I rise just like a phoenix, born from the ashes. I take care of my own. Tore 'em down where assassin. You can't suffocate my spirit.
재규어랜드로버가 4,500명의 인원을 감축한다. 11일 영국 외신에 따르면 재규어 랜드로버는 장기적 성장 구축을 위해 캐슬 브롬워치와 솔리헐, 헤일우드Halewood 등 공장에서 4,500명의 직원들을 감원한다. 이는 전년 대비 4.6% 감소한 수치다. 재규어는 총 18만 1,000대, 랜드로버는 총 41만 1,708대가 판매돼 각각 전년 대비 1.2%, 6.9% 감소했다. 재규어 랜드로버의 판매 감소 원인은 중국의 경제 침체와 유럽의 브렉시트, 미국의 무역 관세, 디젤에 대한 부정성, 새로운 국제표준 배출가스 시험방식 WLTP 규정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평가다. 재규어 랜드로버는 지난해 중국에서의 판매량이 전년 대비 21.6% 감소했고 세단과 디젤 엔진의 수요 감소로 인해 작년 3분기에는 9천만 파운드 한화 약 1284억 3270만 원의 적자를 기록했다. 한편 스페스 재규어 랜드로버 CEO는 공장 폐쇄에 대해서는 어떠한 계획도 언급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You can't suffocate my spirit. 'Cause I'm the king of my own throne, throne, oh, oh, oh.